안녕하십니까, 소재열 목사입니다. 어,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백칠 회 총회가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지난 시월 십구일부터 이박 삼일 동안 진행된 대한예수교 장로회 제백칠 회 총회는 우리의 총회가 조직된 이후 백십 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였습니다. 총회가 마치게 되면은 총회 회의 결과를 회의록으로 작성하게 됩니다. 그 회의록은 총회 결의에 대한 입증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문서죠. 과거에는 총회를 개최할 때에 회의록 채택을 그 현장에서 결의된 총회 결의에 대해서 회의록에 어떻게 기록할 것인지에 대한 회의록 채택을 그날그날 채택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근래에 요즘 총회를 보면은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그날그날 회의록 채택하지 않고 나중에 총회를 마친 다음에 파한 이후에 총회 임원회에게 회의록 채택을 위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총회가 마쳐진 다음에 총회 임원회가 그 직무를 소홀히 여겨서 회의록 채택을 그 해를 넘기는 그런 사례가 많이 있었습니다. 총회가, 총회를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한 달, 두 달, 석 달이 지나도 회의록이 채택되지 아니함으로써 위임받은 총회 임원회가 그 권한 행사를 하지 아니함으로 어, 늦춤으로 어, 총회가 끝나도 무슨 내용으로 총회가 결의됐는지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확인할 수가 없어서 보통 어, 회의 녹화 내용을 녹취해서 이것이 총회 결의다라고 어, 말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 총회를, 에, 총회 결의는 에, 회의록을 채택할 그 당시의 시점으로 해서 어, 총회 결의에 대한 에, 확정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총회가 아, 총회 현장에서 결의된 그 시점부터 총회 결의로 그 법적 효력이 발생한다는 점, 총회 결의로 확정된다는 점, 어, 우리가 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총회가 결의를 해서 정확한 기록으로 남겨서 어, 회의록으로 채택해서 어, 백칠 회 총회 결의는 바로 이러이러한 내용으로 기록되어졌다라고 말하면서 어, 회의록에 그 근거를 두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합동총회를 보면은 총회 임원회가 그동안 총회를 파하면 그 다음날 모여가지고 회의록 채택부터 해서 일주일 안에 회의를, 회의록을 채택해도 시간적인 여유가 있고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총회 임원회가 총회를 파하게 되면은 관례적으로 뭐 한 달, 두 달, 석 달 이후에야 회의록을 채택하는 모순적 행동들을 많이 보이게 되었습니다.
통합측 총회를 마치고 통합측 총회 본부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통합측 총회는 총회를 파한 다음 날 총회 임원회가 총회 본부에 모여서 계속 관련 업무, 위임받은 업무를 진행한 것을 저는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우리 합동측 총회와는 전혀 다른 모습을, 에, 모습을 통합측 총회 본부에서 제가 보았는데, 우리 합동측 총회도 총회를 마친 다음에 그 다음날 임원회가 곧바로 모여서 어, 그 총회가 위임해준 그 임원의 권한, 위임해준 권한 행사를 그 다음날 모여서 어, 진행함으로써 회의록 채택도 일주일 안에 얼마든지 회의록을 채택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금년 제백칠 회 총회 총회장 우리 권순웅 목사님이시죠. 어, 부총회장이 오종호 목사님이신데, 이번 제백칠 회 총회 임원회가 회의록 채택을 아주 신속하게 속전속결로 어, 처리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총회를 파한 이후 한 한 달 되기도 전에 한 이십여일에서 이십오일 정도 지난 시점에서 회의록 채택을 완료했다는 것은 아주 어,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됩니다. 회의록을 빨리 채택해 줘야 백칠 회 총회가 무슨 결의를 했는지 확인해서 전국 교회가 이제 총회 결의에 따라서 모든 행정들을 집행하게 되는 그런 운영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임원회가 회의록 채택이 늦어지게 되면은 총회가 무슨 결의가 되었는지에 대한 확인할 수 있는 길이 법적으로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 보고 녹취해서 이것이 총회 결의다라고 하면서 이제 법률 행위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 이번 백칠 회 총회 임원회는 한 달도 되기 전에 회의록을 채택했다는 것은 아주 고무적인 일이라 생각됩니다. 이제 채택된 회의록에 의해서 백칠 회 총회 결의에 따라 전국 교회가 이 결의에 의해서 모든 행정이 집행되어져야 되고, 어, 어떤 개인의 독단적인 행동으로 총회와 교회가 운영되는 것이 아니라 총회 결의에 분명한 근거를 두고 회의록에 근거를 두면서 어, 교회와 총회를 이끌어갈 때에 모든 분쟁이 예방되고 합리적으로 객관적으로 건강하게 교회와 총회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제백칠 회 총회 회의록 채택, 임원회가 회의록 채택을 한 달 이전에 채택됐다는 소식을 논평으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